오늘은 어린이날 자전거포에 와봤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비가 와서 손님이 없네요. 제 동생이에요. 형.
그래요?
예.
예.
그래서 그냥 어린이날 좀 바쁠 줄 알고 가게 하는데, 예, 왜 좋아해요?
난 이 사장을 좋아하지.
어떻게 해서?
하하.
이 친구 동생 어때요?
안 내려가?
예, 더 이상.
그 5만원 뻥거퍼.
<laughs>
이게, 에이,
그러고 다시 사야.
다시 사야 돼요?
아이, 그건 아니고.
응. 그러니까 안 되면 다시 사야지 뭐.
예, 됐어요. 총.
됐어?
사장님 여기 사장님 어때요?
예?
어때? 좋아하는 이거? 왜? 어떤 면?
아, 난 그전부터 좋아버려, 내가.
왜? 어떤 면에서?
내가 오토바이 탈 때부터도
아, 오토바이 때문에 바람도 넣어주고?
오토바이 바람도 여과 넣고.
예. 영상 한번 찍고 있어요, 동생.
다 됐어요. 딴 사람 어떻게 보든지 간에 나는 잘 봤어.
잘 봤어? 진짜 여기서 지금 이제 10년 넘게 했잖아요. 살아남은 사람이 혼자 다 가고
<laughs>
예, 다 됐어요.
꾸준히 단골들이 많아서.
할아버지 총 65,000원.
이거 조금 내려야지.
이거요?
그렇지.
멀어지잖아요.
어, 오케이.
할아버지 65,000원, 25,000원, 20,000원, 20,000원, 총 65,000원.
얼마? 65,000원?
예.
65,000원?
이거 25,000원.
나 돈 없는데 어떻게 해? 아이, 글쎄, 알았어.
저 20,000원, 20,000원 브레이크 앞뒤.
돈 없으면 못 주는 거지, 뭐.
예, 이거 1,000원짜리네.
한 10년 단골이신가 보네, 그럼.
여섯하고,
예.
몇 개? 1,000원짜리 몇 개?
일곱.
예. 여기 있습니다. 5,000원 여기 있습니다.
아, 네.
아, 어제 월급 탄 거 알고 얘 자전거가 이렇게 속을 새기는겨.
예.
어제 월급 탔거든.
예, 아, 뭐 일하세요?
연세 많이 오래되신 것 같은데?
아, 농어촌공사 일을 하지.
아, 그래요?
한 6, 70만 원 벌어, 한 달에.
아.
<laughs>
어이, 늙었어도 그래도 용돈은 번다고.
이게, 이렇게 막, 예, 쇠가 먹어갖고, 나도 이거 왜 원인이 이건지 몰랐는데.
알았어. 언제 이 신보도 한번 연구해봐, 이거. 이거 뒤타는 사람이 발을 디뎌야지.
그게 저기가 없어. 전기 자전거용은.
발을 못 딛고 말이냐. 할머니가 안 살러려, 이걸.
그게, 이게 안 나오니까, 이게.
안 나와?
예, 여기 크기 사이즈.
그럼 이거 산데 가도 안 돼요?
그렇죠.
구해봐, 한번.
아니, 그런 게 나오면 저도 구할 수 있죠. <laughs> 안 나오니까 문제지. 구할 수 있었으면 저도.
아니, 오토바이 집하고 비슷한 거 아니야? 오토바이 그거?
아, 이게 두꺼워. 일반 자전거용보다 이게 신보가.
그러니까 자전거 오토바이 좀 있을 것 같아.
아, 이게 말이야. 뒤 타는 사람이 다리를 이렇게 하고
예, 기죠. 그건 있어야지.
아니면 여기다 여기 뭐 이렇게 막아놔.
여기다 딱 걸치하는데.
아니면은 너트를 넣고 나머지 하나를 끼우면 되지. 아, 그게 없다고 맞는 게?
여기 들어가는 게 없다, 여기. 원래 이렇게 발판 있잖아. 그게 이제 자전거용으로 내렸는데 전기 자전거용으로 두께가 안 맞아.
아, 그걸 맹글이야 뒤차는 사이에 발을 떡 대지.
예, 다 됐습니다. 일단 한번
그 앞에는 내가 이걸 잡으라 그랬거든, 이걸.
내가 한번 찾아는 볼게요.
요 다시 맹글이 한다고 그것도.
아, 그래도 금술이 좋으신가 봐.
예?
계속 태우고 다니시고 아버님은.
아이, 그럼 나 할머니 그 자식 오토바이 타갖고 사키스톤도 막 가고 가서 거기 가서 해 먹고
아, 혼자 안 가서 안 드시고?
한 130, 140km 막 그냥.
아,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셨구나.
이거 25km 뿐이 더 나가.
이거.
아, 오토바이 타고?
예.
오토바이 125.
125짜리 타고 가셔서. 자, 들어앉아, 저기 나가자.
이거 무거워, 이거.
자주 와주세요, 사장님. 저 여기 철물점.
예.
여기 장례식장 앞에 철물점.
어디? 예.
거기 사장.
거기다 그때 갔었지.
예, 예. 명함 하나 드릴게요.
저기 명함 하나 또.
예, 예.
거기 내가 그때 뭐 차강만 사러 갔었어.
아, 그래요? 아, 그 뵌 거 같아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여기 손님이 여기 손님이고, 네, 예.
이병현
그러니까 손님이,
삼천리 종합상사 이거 삼천리.
예. 삼천리, 여기는 삼천리 자전거고, 여기서 내가 책상 하나 갖다 놓고 시작해서 이제 저렇게 키웠어요.
삼천리.
그래서 이제는 그래서 삼천리 종합상사로 지금.
그 우리 사장도 이씨야?
네, 전이가 사람들이 착하잖아요.
그 저 사장 명함이 없어서 모르잖아 내가.
예, 저 명함 다 떨어져갖고.
이상철
명함 있으면 갖고 와.
명함.
아, 지금 오늘 떨어졌어요. 거의 예, 한 달 전부터 떨어져갖고.
없어? 야, 니 바꿔 명함.
사장님 혹시 유튜브 하세요? 아니, 핸드폰 하세요? 핸드폰 잠깐만, 내 유튜브 구독 하나만 눌러줄게.
응? 핸드폰?
예, 유튜브 제 거 얼굴 나오고 재밌는 거 많이 나와. 저쪽 멀리서 찍어. 아, 이거는 폴더폰이 저기가 아닌가 보네. 아, 이거는 아직 폴더폰이라서 안 되는구나, 유튜브가.
이건 안 돼요, 내 거는.
<laughs>
나이가 고닥달이라.
네.
예, 너무 나다니까 이게 너무 많이 빠져나오니까 얘가 뒤로 안 가는 거야, 얘.
자전거 포에 무슨 자전거를 추천해 드릴까요? 제가 자전거 어린이들 자전거 제일 어이구 이거 자전거 맞네.
브레이크 이거 빼기가 모터가 이게 뒤로 갔다 왔다 해야 되는데.
딸수도 무지하게 바꿔.
야, 이것도 이제 더 사각으로 딱 나오네. 사각으로. 아, 이거 핸들을 줄여도 되고.
아니, 저게 마음에 들어서.
야, 이거 자전거 괜찮다. 옛날에 이런 거 없었는데 또 신제품이 나왔구나. 이거를 뭐 어른도 타고 애도 타고 이렇게 해서 어른도 타고, 그리고 내려서 어른 타고, 그리고 잠깐만 좀 뒤쪽으로 좀 더 가서 찍어줘. 그리고 이게 이 자전거가 제일 많이 팔고 가볍고, 봐봐 그냥 이거 좀 더 나가보자.
자전거에 대해서 요거를 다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전체 나오게 옆으로. 이게 딱 차에 싣기 좋은 게 딱 들어서 그다음에 차에다 딱 두고 그냥 차에 싣고 다니고 가벼워서 알루미늄 자전거.
오, 오.
그리고 자석이 붙어 있네. 야, 이것도 아이디어네. 서로 자석이 딱 붙어서 굴러다니지 않게 이게 딱 요즘은 이런 게까지도 아이디어를 해서 나왔네. 차에 싣고 다니는데 딱 흔들리지 말라고. 그리고 딱 해서 이거를 앞으로 내리고, 그리고 안장을 이렇게 해서 올려서 어른도, 제가 이걸 타고 우리 딸이 타던 거를 제가 탔어요, 이거를. 그래서 자전거를 올려서, 네, 이거는 저도 타고 다닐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애도 타고 어른도 타고. 애도 어린이날 선물로 제일 좋은 자전거. 가볍고, 그리고 또 애기들 탈 때는 안장을 이렇게 낮추고 조금 더 자전거를 색깔도 마음에 드네요. 낮추고, 그리고 이게 여기 알루미늄 봐봐요. 얼마나 견고하고 가볍고. 그러니까 또 이게 왜 좋냐면 어린애들이 가벼워야 돼요. 일단 자전거는 가벼워야 되고, 기아도 이렇게 원터치 한 칸 하면 한 칸씩 올라가고, 한 칸 한 칸씩 올라가고, 내리고, 내릴 때는 딱딱 딱딱 딱딱. 예. 그러면 흙받이도 달려있고 정말 귀엽고, 이 자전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나도 몰라요. 여기 사장이 알아요. 그래서 이제 이 자전거하고 아까 일로 와보세요. 그러니까 한 8살부터 성인 여자까지 다 탈 수 있는 자전거, 아까 그 자전거고, 요게 더 핸들이 확 올라가 있고 핸들도 접을 수 있는 자전거. 이거 뭐 이렇게 접고, 그리고 사각형이어서 되게 멋있네. 이게 요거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자전거, 이거를 추천해주면 이렇게 하고, 아우, 더 가벼운 것 같아. 정말 사각형이니까 더 멋있다. 다 동그란 거는 많이 봤는데, 기아도 이거 시마노 기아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자전거 사러, 아우, 자전거 진짜 많아요. 야, 자전거 진짜 10년. 여기 사장님이 이제는 한 12년 정도 됐을 거예요. 제가 10년 됐으니까 사업한 지. 제가 이 자리에서, 그러니까 동생하고 이 자리는 아니지만 저쪽에서 처음 창업을 할 때 조그맣게 책상 하나 갖다 놓고 제 삼천리 종합상사 자전거 가게를 아니 같이 도와주면서 빵꾸 떼어주고 주말에 어린이날에 오늘도 사실 원래 저 외로 시외로 나가야 되는 애들 다 커서 사실 여기 자전거부를 좀 도와주고 이따 오후에 한 3, 4시 정도에 놀러 가려고 지금 왔어요. 그래서 좀 지금 이 영상을 보든 또 유튜브를 보든 한번 여기 와서 자전거 한번 타서 이렇게 좀 건강도 생각하고 또 야외로 나가고 또 애들하고 같이 놀아줄 수 있는 이런 어린이날 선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상입니다.